다나 반갑습니다. 오늘도 도전은 아니고 오늘은 제 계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제 계정 상태가 어떻고 지금까지 과금은 어느 정도 했는지 한번 총 과금액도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. 현재 레벨은 78레벨이네요. 곧 있으면 이제 79레벨 됩니다. 그리고 챕터는 현재 55챕터까지 다 클리어된 상태고요. 진화도 78레벨까지 진화가 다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아이템을 보면 공격력은 13,000 정도 되고 체력은 52,000 정도 되고 아이템은 S급으로 이제 강화 3단계까지 다 되어 있고 벨트만 S급이 아니라 이제 유행 벨트를 착용하고 있고요. 요것도 강화가 3단계까지 되어 있고 무기도 현재는 강화가 안 된 상태인데 밑에 이제 일반 무기를 합성을 하면 강화 3단계까지 만들 수 있는데 일단은 무기는 좀 다양하게 써보려고 합성을 안 한 상태입니다. 밑에 이제 재료들은 요렇게 있고요. 현재는 강화 3단계를 다 했기 때문에 엘리트 아이템을 지금 현재 좀 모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모아서 아마 S급 레전드는 못 만들 것 같고 일반 아이템들 레전드를 만들 것 같습니다. 무기도 그렇고 저기 갑옷 빼고는 나머지는 다 일반 아이템 레전드를 먼저 만들지 않을까 싶네요. S급은 지금 레전드를 만들려면 S급 엘리트가 4개씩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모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일반 아이템으로 레전드를 만들려고 합니다. 뭐 무기는 샷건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목걸이는 트렌디 목걸이, 장갑은 유행 장갑, 이런 식으로 일반 아이템으로 레전드를 만들 계획입니다. 그리고 자, 지금까지 결제한 금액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첫 번째로 과금한 거는 성장기금이라는 거. 지금 제가 과금을 다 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성장기금이라는 거 맨 처음에 25,000원짜리를 하나 결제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결제한 게 이제 월정액 12,000원짜리 월정액을 맨 처음에 결제한 게 이제 8월 30일이네요. 8월 30일 날 월정액을 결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좀 있다가 나온 게 성장기금이 두 번째가 나왔습니다. 조금 작은 금액인데 성장기금 상품이 하나 더 나와서 8,900원짜리 성장기금을 또 하나 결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업데이트가 돼서 나온 게 뭐냐면 기술 부품이 나왔습니다. 기술 부품 상자를 한번 열어보고 싶어서 기술 부품 상자를 그때 25,000원짜리를 하나 결제를 해서 25,000원 결제를 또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이제 월정액만 계속 결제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월정액을 결제를 한 게 9월 말에 한번 또 결제를 해서 12,000원짜리 월정액을 한번 결제를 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금한 게 10월 말에 이제 월정액이 15,000원으로 올라갔습니다. 이전에는 월정액이 12,000원이었는데 지난달부터 15,000원으로 올라가서 지난달 말에 15,000원을 월정액을 과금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총 과금한 금액은 얼마가 되느냐? 요거를 다 계산을 해보면 97,900원이 나옵니다. 아직은 10만원이 안 되는 금액이네요. 자, 지금까지 98,000원 정도 과금을 했고 아이템 상태는 이렇게 됩니다. 앞으로 계속 탕탕특공대를 한다면 월정액만 계속 결제는 할 것 같거든요. 월정액 정도만 계속 과금을 하면서 이 게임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앞으로는 보석을 모아서 계속 뭐 S급 군지연품을 열어서 S급 아이템을 모으고 S급을 레전드로 만들고 요렇게 하는 게 이제 목표죠. 그전에는 S급 모으기 전에는 일반 아이템을 레전드로 먼저 만들고. 자, 오늘은 제 계정 상태하고 지금까지 과금한 금액 한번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는 한동안은 챕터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아직은 도전이 많이 남았거든요. 55챕터 도전 모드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럼 모두 단바 안녕.